자, 해볼게. 아, 일단은 첫 번째 갑니다.
벤치 고돌이. 야, 그거 뜯기 힘들지 않아? 네.
일단 남준이
일단 정국이 스페셜 아니네. <laughs>
조용히 좀 해줄래? <laughs> 아, 윤기야, 윤기.
알았어.
윤기 있는 거네.
어, 윤기 나왔었나?
나왔던 거. 남준이. 와, 근데 이쁘다.
어, 이쁘긴 이뻐.
일단 다 까놓고 내가 따로 정리할게.
오케이.
아, 나 진짜 V 정국이 갖고 싶은데.
나 있잖아. 석진이 어떻게든 뽑아봐.
아, 보련이랑 안 싸워야 된다고.
와, 근데 야, 어떻게든 나오긴 했다, V 정국이가.
그러니까, 아니, 나 이거 지금 다 찢어지고 있는데 이래도 됨?
야, 나 다 찢어졌어. 나는, 야, 이거 봐. 아예 너덜너덜해졌어. <laughs>
와, 호석이. 호석이 스페셜.
호석이도 많이 나왔네? 아, 8세트 어떻게 보면 보리컵까지.
와, 그냥 찍자.
야, 진짜 어차피 그거 필요 없잖아.
와, 나 어차피 이거 필요 없잖아. 그래도 중복은 아니야.
야, 그럼 됐어.
와, 지민이. 지민이 스페셜.
지금 신에겐 두 가지가 남았어. <laughs> 석진아 나올 거지, 거기서?
2개 남았어요, 2개. 남준이나 석진이나 정국이나 나오면 되는 거잖아.
어.
아, 남준이 아니고.
<laughs> 나 처음에 남준이라고.
석진이도 아니야.
진짜? 태훈이야?
태영이다. 태영이 V한 거. 이거 언니가 없었던 거래.
어, 태훈 너, 태훈이 처음 나왔어.
나 근데 왜 중복이 있는 거 같지? 다른 거에서?
야, 이제 한 세트야?
한 세트 남았어.
좋겠다. 야, 잠깐만.
아!
야, 이런, 야, 20세트인데 들고를 못한다고, 우리가 지금?
내 말이. 아, 일단 남준이 아니야.
석진아, 제발, 석진아, 제발.
아!
석진아, 제발!
석진이도 아니야. 잠깐만. 지민이까지 아니거든, 지금?
야? 정국에 V랑 한 개 다른 게 있잖아.
아, 정국이 하트.
아, 야, 그래도 하나 나왔네.
그러네. 아, 근데 나 V 갖고 싶어. 근데 하트도 예쁜데?
하트도 이뻐.
아, 고민인데.
뭘 고민이니?
일단.
난 지금 울 것 같다, 야.
와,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지?
그니까, 이게 맞아?
석진이가 한, 와.
남준이 3번. 이렇게 김남준이라고 쓰여 있어요. 너무 예뻐. 이렇게 남준이 3번, 그리고 6번, 4번, 5번, 2번. 그리고 석진이 4번, 3번, 5번, 2번, 1번. 윤기 1번, 4번, 2번, 3번. 그리고 윤기 스페셜 1번. 이렇게 호석이 스페셜 1번, 3번, 1번, 2번, 6번. 이렇게 지민이 6번, 지민 2번, 지민이 스페셜 1번, 이거 1번, 5번 이렇게 있고, 그 다음 태영이 5번, 태영이 1번, 6번, 스페셜 1번, 그리고 4번. 다음 정국이 4번, 스페셜 1번, 6, 5번, 3번, 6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미니 포카를 보면 멤버별로 하나씩 갖고 원래 유닛 이렇게 해서 8장을 맞추는데 지금은 정국이 스페셜을 2개 구해보려고 생각 중이고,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기본에서 하나씩 예쁜 거 골라서 소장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미니 포카 깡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도 이번에 5세트 샀는데 중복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좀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하자가 살짝씩 있기는 해요. 여기 이렇게 실선하자? 어쨌든 그래도 중복이 많이 없어서 다행입니다.
나 이거 바인더에 미니포카 넣는 거 영상 찍어야 되니까 조용히 하고 있어. <laughs>
그냥 싸물라고 하네.
조용히 하고 있으란 말이야.
나도 보여줘. 나 내 거 궁금해졌는데 조용히 하고 있어.
딴 거 없어. 조용히 해, 이제.
벌쓰냐?
조용히 하라고. <laughs>
<laughs> 개웃겨.
나 이제 호석이 그거랑 등불 든 거랑 정국이 스페셜 2번만 있으면 될 것 같아.
Good.
Good. 자, 언니가 대신 인사해.
존나 개 부끄러워.
엔딩을 장식해줘.
아, 뭘로 장식하지?
이대로 쓸게.
루피.
아, 미쳤나봐.
근데 나 언니 티셔츠도 루피 입어.
아, 미친.
<laughs>